안녕하세요. 참샘입니다. 첫 번째 수능 영어 기초편입니다. The fourth wall 하면은요, 네 번째 벽이죠. 네 번째 장벽인데, 이거는 is a term. Term이라는 게 이제 기간이라는 뜻도 있지만 용어예요. 용어. 어떤 용어냐? That was first used, used in theater. 어, was first used. 극장에서 최초로 사용되었던 용어입니다. 관계대명사가 되겠네요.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 못합니다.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한 거는 어, 목적격만. It refers to 무엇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the imaginary wall. 벽인 벽인데 가상의 벽이에요. 이것을 의미한대요. 자, separating 분리합니다. Real world 관객의 현실적인 세상과 fictional world of characters, 자, 그 캐릭터 배우들의 등장인물들의 허구적인 세상, 어디에 펼쳐지는 어, on the stage에 펼쳐지는 이것들을 구분하는 가상의 벽이다. 그러니까 어, separate 요거도 아셔야 돼요. A from B 하면 A를 B로부터 구분하다, 분리시키다 이런 뜻이 됩니다. The term, the term 그 용어 기가 어, 용어는요 can be used to talk 어, talk 하는데 사용됩니다. 이거 지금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죠. 이거 외우셔야 되니까 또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총 세 가지다. 그리고 use 동사 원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럼 첫 번째 거는 뭐뭐 하는데 쓰이다. 두 번째 거는 뭐뭐에 익숙하다. 세 번째 거는 자, 하곤 했다. 과거 습관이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be used to talk 하고 원형이 나왔으니까 이건 첫 번째 거예요. 자, 뭐 하는 데 쓰이냐? Talk about 말하는 데 쓸 수 있습니다. A similar barrier, 장벽은 장벽인데요. 어, 굉장히 비슷한 장벽이에요. Between A and B죠. 그러면 이렇게 티비와 movie에 나오는 actor들과 관객들 간의 어, 비슷한 장벽에 대해서 얘기할 때 쓰는 말이다. Fourth wall이란 게. 자, if characters break, 만약에 캐릭터들이 어, break는 부수는 거잖아요. 그 네 번째 벽을 부순다면 그것은 의미해요. That 이하를, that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니까 생략 가능하고요. 그들이 보여줘요. 어, 무엇을 audience에게 that 이하를 보여준다는 그러한 것을 의미한다. 그러면 전체 문장에서는 주어 동사 어, 이게 목적어였을 것이고 또 이 안에서 봤을 때는 주어 동사 아이오, 디오가 되겠죠. 누구에게 무엇을 보여주다. 또 이 안에서 봤을 때는 they are aware of 인식하는 거예요. 그들 자신만의 existence라는 건 존재죠. 그걸 인지해요.
As 뭐뭐로서, 캐릭터로서, in a fictional world, 허구 세상에 존재하는 어, 등장인물로서 자신만의 그 존재를 인식하는 어, 그런 거란 얘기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캐릭터, 등장인물, 어디에 나와 있는 movie나 영화나 티비쇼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은요. Might look directly into. 자, 아마도 카메라를 직접적으로 보고 say, 말할지도 몰라요. Might look, might say가 되겠죠. To the viewer, 그 관객들에게. Or an actor on stage. 그 무대에 있는 배우가 might start, 시작할 수도 있어요. Speaking to members of the audience. 어, audience 관객들의 일원들, 일부 어, 멤버들에게 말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자, start 뒤에는 ing도 되고, 뭐 매번 말씀드리죠. ing도 되고, to부정사도 되고, 뜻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might start to speak 해도 괜찮다. 아니면 might start speaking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